1번 A, B 일 때 A 곱하기. 자, 계산 문제죠. 자, A를 계산하면 A는, 자, 마이너스 4를 두 번 곱하면 16 곱하기 마이너스 12분의 1. 자, 약분하죠. 4로 나눠진다죠. 3이고 4. 그래서 마이너스 분모 3 분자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B는 마이너스 9분의 2 곱하기, 자, 이거는 3이 제곱, 세제곱 되는 거죠. 마이너스는 세 번 안 곱합니다. 그래서 부호는 마이너스 그대로고 27이 됩니다. 자, 9하고 27 약분되죠. 3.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고 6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 곱하기 B를 하세요 했습니다. 마이너스 3분의 4 곱하기 6. 자, 약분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8이 됩니다. 자, 2번 다음을 계산하여라. 자, 4분의 3을 두 번 곱하면 16분의 9. 자, 나누기니까 곱하기를 고치면 역수가 되겠죠. 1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21분의 40. 자, 결과는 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양수입니다. 자, 이제 약분하면, 자, 4하고 약분하면 10. 다시 한 번 더 하면 2. 자, 5가 될 거고, 자, 2하고 2는 없어지고, 자, 그리고 이쪽은 7, 이쪽은 3. 3으로 나누면 그렇죠. 자, 분모를 보면은 분모는 7이고, 자, 분자는 보면 3하고 5가 남아 있습니다. 7분의 15. 다음 중 계산 결과가 가장 큰 것은, 자, 1번부터 하면 6으로 통분하면 되겠죠. 6. 자, 아래로 2를 곱합니다. 마이너스 4. 자, 아래로 3을 곱합니다. 3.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1이 됩니다. 자, 2번은 12로 통분해야 되겠죠. 아래로 3이 곱해지죠. 그 다음에 아래로 4가 곱해집니다. 그래서 12분의 5가 될 거고, 자, 이쪽은 20으로 통분해야 되겠네요. 20. 자, 아래로 5를 곱하게 되고, 이쪽은 아래로 4를 곱합니다. 자, 그래서 20분의 3이 될 거고, 자, 이쪽은 6으로 통분하면 되겠네요. 자, 6으로 통분하면 이쪽은 그대로니까 마이너스, 이쪽은 막 플러스가 되겠죠. 아래로 2를 곱해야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4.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1이 될 거고, 자, 이쪽은 12로 통분해야 되겠습니다. 자, 12로 하게 되면 아래로 2를 곱해야 되고, 이쪽은 플러스가 되지죠. 아래로 3을 곱해야 됩니다. 플러스 9. 그래서 12분의 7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수 중에서 제일 큰 것, 결과가 가장 큰 것은, 자, 보면은 12분의 7, 5번이 가장 큰 수죠.
4번 마이너스 7보다 이만큼 큰 수와 4보다 6만큼 작은 수의 곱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마이너스 7보다 이만큼 큰 수, 자, 큰 수니까 플러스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4보다 6만큼 작은 수, 작은 수니까 빼기를 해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5 곱하기 곱을 하랬으니까 마이너스 2, 정답은 10이 됩니다. 5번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 A 값을 구하라. 자, A는 정수다. 그리고 요거 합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까지고 정수니까. 그리고 A의 절대값이 <clears throat> 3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럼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쪽은 3보다 작죠. 그래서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 6번 1달러를 사는데 필요한 우리나라 돈의 액수를 원달러 환율이라고 한다. 자, 이거는 환율에 대한 설명입니다. 다음 표는 어느 4일 9일부터 4월 9일부터 4월 11일까지 전날 대비 환율의 변화를 나타낸 것입니다. 자, 4월 12일에 원달러 환율이 1270원일 때, 자, 4월 12일에 1270원일 때 4월 8일에, 자, 4월 8일은 요거 앞이죠. 원달러 환율을 구하라는 문제. 자, 4월 10일이 1270원입니다. 자, 1270원은 전날보다 2원이 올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1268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68원에서 2원이 올라서 1270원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 2.5원이 올랐습니다. 그럼 1200, 2.5를 빼야 되죠. 65.5가 될 겁니다. 그죠? 5.5에서 2.5를 더하면 1268이 될 거고, 자, 이제 뭐 1이 빠졌어. 1이 작아져서 여기 됐으니까 1266.5가 될 거고, 그죠? 1이 작아져서 1265.5가 됐으니까. 자, 이제 마지막으로 5원이 더해져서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1266원이 바로 되어야 되겠죠. 그래야 0.5, 0.5원이 더해져서 이 1266.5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1266원, 1번이 정답이 됩니다. 7번 A가 다음과 같을 때 A보다 큰 모든 음의 정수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A를 먼저 계산해야 되겠죠? A는 40. 자, 곱하기로 고치면 마이너스 5분의 1이 될 거고, 곱하기로 고치면 24분의 7이 됩니다. 자, 일단 약분하면 8이 되겠죠. 자, 그리고 약분하면 3. 자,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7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정수를 찾아야 되니까 대분수로 고쳐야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와 3분의 1이죠. 그죠? 그럼 마이너스 2와 3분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자, 마이너스 2와 3분의 1이면 여기죠. 그죠? 세등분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2와 3분의 1입니다. 자, 그럼 A보다 큰 모든 음의 정수니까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의 뭐를 구하라? 합을 구하라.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8번 A의 절대값은 B의 절대값보다 이만큼 크고, 자, A는 마이너스 5, A 곱하기 B는 음수일 때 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보면, 자, A의 절대값은 B의 절대값보다 이만큼 크다 그랬습니다. 자, A가 마이너스 5니까 A 절대값은 5죠. 자, 5는 B의 절대값보다 이만큼 크다 그랬으니까 B의 절대값은 3입니다. 그렇죠? 자, 곱해서 0보다 작다. 근데 A가 음수죠? A가 음수니까 B가 양수가 돼야 되죠. 자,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B의 절대값이 3이고 양수니까 B의 값은 3인 거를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9번 0이 아닌 세 유리수 ABC에 대해서 AB를 곱하면 양수고 A와 C를 곱하면 음수다. A가 C보다 클 때 옳은 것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A와 B를 곱하면 양수란 이야기는 두 개가 같은 부호란 이야기죠. 자, 일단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니까 동그라미를 합시다. 자, A와 C를 곱하면 서로 0보다 작죠. 즉 음수니까 A랑 C는 다른 부호다 이 말이죠. 맞죠? A하고 C가 다른 부호인데 A가 C보다 크대요. 그러면 당연히 A가 양수가 되고 C가 음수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A는 0보다 크고, 그럼 A와 B는 같은 부호니까 B도 0보다 크고 C는 음수 0보다 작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는 게 1번, 2번, 3번 아니고 4번은 자, C에서 A를 빼면 0보다 크다는 이야기는 C가 더 크다는 이야기죠. A보다 C가 더 크다. 큰 데서 작은 데를 빼야 양수입니다. 자, C와 B를 나누셈. 자, 나누셈은 부호죠. 자, 음수고 양수니까 당연히 나누셈은 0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되죠. 자, 4번은 C가 음수인데 A보다 A가 양수라서 안 되죠. 그죠? 자, 5번이 바로 정답이 됩니다.
10번 세정수 ABC가 자, 정수입니다. 만족시킬 때 이 값을 구하라. 자, 절대값으로 따지면 A가 제일 크고 BC. 자, 3개 곱한 것이 18입니다. 자, 그러면 세정수, 정수라 그랬죠? 18이 되려면 2 곱하기 3 곱하기 3이죠. 자, 그리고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하면 마이너스 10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2, 2, 3, 3. 여기서 우리 주의해야 되는 것은 1도 있습니다. 자, 1. 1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더해서 마이너스 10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느냐? 1하고 2하고 9를 가지고 만들 수 있어야 되죠. 그죠? 2, 3, 3으로 가지고는 안 되니까. 그죠? 이렇게 묶어줘야 됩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자, 더해서 마이너스 10이라는 이야기는 음수가 돼야 되죠. 그러면 이쪽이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가 되고 이렇게 돼야지 되겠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래야지 합치면 마이너스 10이 되죠. 자, 그래서 자, 되는 세수를 찾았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절대값이 큰 순서가 A가 제일 큽니다. 그럼 절대값이 큰 게 마이너스 9죠. 자, 그래서 우리는 A가 마이너스 9라는 사실을 알고, 그 다음 절대값이 큰 게 마이너스 2죠. 그래서 B가 마이너스 2고 C가 1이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요거는 1하고 2하고 9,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9는 적당히 요 두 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럼 ABC가 나왔으니까 C-A 플러스 B를 산수를 하시오. 자, 1 마이너스 마이너스 9 플러스 마이너스 2. 자, 요걸 산수를 하라는 이야기죠. 1 더하기 9 마이너스 2. 자, 10에서 2를 빼니까 정답은 8이 되겠습니다.